이번 시간에는 삼각함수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삼각비를 공부했죠. 삼각비는 직각삼각형에서 우리가 다뤘잖아. 직각삼각형에서 변의 길이비를 가지고 다뤘죠. 그러다 보니까 요 각이 예각이었죠. 예각에 대해서만 삼각비에서는 다룬 거고, 삼각함수는 어디서 다룰 거냐면 좌표 평면상에서 다룰 거야. 그리고 각에 대해서도 예각만 취급하는 게 아니고 모든 각을 다 다룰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삼각함수는 어떻게 정의가 되냐면 이렇게 정의가 됩니다. 삼각함수는 좌표 평면상에서 정의가 되고요. 좌표 평면에서 좌표를 가지고 정의할 거고, 금방 얘기했듯이 모든 각을 다 다룰 거야. 알겠죠? 그러면 출발을 해볼게요. 일단은 봐봐. 원을 하나 그려놓고 출발해 볼게요. 원 이렇게 안 그려지냐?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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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하나 그려놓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원을 하나 그렸습니다. 반지름 R짜리 원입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가 시초선이라고 할게. 각을 잴 때 기준이 된 선. 그리고 동경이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갈 거잖아. 그런데 동경이 만약에 여기 와 있다고 치자고. 동경 P가 여기 이렇게 왔어. 그러면 우리가 이 각은 뭐야? 요 각은 예각일 거니까 우리가 알고 있던 삼각 B하고 다 일치해야 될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삼각함수를 정의할 때도 어떻게 이거분의 이게 사인이다 이렇게 정의하고요. 이거분의 이걸 코사인이라고 정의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아니, 이런 거잖아. 요 점의 좌표를 x, y라고 두면 요 길이가 y고 요 길이가 x일 거잖아. 반지름은 r일 거잖아. 그럼 빗변의 길이를 1로 만들려면 r로 이렇게 나눠주면 될 거잖아. 그지? 그럼 요거를 사인이라고 하고 요거를 코사인이라고 하면 우리가 알던 삼각비하고 달라질 게 없습니다. 끄덕끄덕? 오케이. 그래서 삼각함수를 정의할 때 사인은 어떻게 정의를 하냐 하면 r분의 y야. R은 뭐야? 원점으로부터 동경 P까지 거리. 그래, 거리분의 y는 뭐야? 요 점의 무슨 좌표? Y좌표. 그래서 y좌표 요걸 사인이라고 정의를 합니다. 물론 여기서 이렇게 회전한 양을 우리는 세타라고 쓴 거다. 되겠지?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는 어떻게 정의를 하냐면 요거잖아. 거리분의, 그지? 거리분의 무슨 좌표? 그래, x좌표. 요거를 코사인이라고 정의하는 거고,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는 어떻게? 탄젠트 세타는 기울기, 그지? 그래서 너분의 너잖아. 그래, x좌표분의 뭐야? y좌표 이렇게 될 거잖아, 그지? 그래서 x좌표분의 y좌표.
요렇게 정의를 합니다. <clears throat> 되겠지? 그래서 사인 세타는 뭐라고? 거리분의 y좌표, 코사인은 거리분의 x좌표, 탄젠트는 x좌표분의 y좌표. 자, 근데 우리 머릿속에는 뭐라고 기억할 거냐면 사인은 뭐라고 기억하자? y좌표라고 머릿속에 콱 박아놓자. 사인은 뭐라고? y좌표. 코사인은 뭐라고 기억하자? x좌표라고 일단 머릿속에 콱 집어넣어 주세요. 코사인은 뭐라고? x좌표. 사인이 높이였잖아, 그지? 그래서 y좌표. 코사인은 밑변, 코사인은 x좌표. 머릿속에 콱 집어넣고요. 자, 탄젠트는 뭐야? 기울기, 기울기. 탄젠트에 대해서는 기울기다라는 거 머릿속에 콱 집어넣고 출발을 할게요. 자, 그러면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이렇게 정의되니까 자, 첫 번째 이런 거 한번 해볼까? 동경 P가 있는데 P점의 좌표가 만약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다라고 해보자. 이때 자, 사인 세타는 얼마고 코사인 세타는 얼마고 자, 탄젠트 세타는 얼마인지 한번 구해봅시다. 그럼 마이너스 3,4라는 점, 자, 여기 어딘가에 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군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라는 점이 이렇게 있겠지. 그러면 거리가 필요하지. 사인, 코사인, 탄젠트 삼각함수의 함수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거리는 어떻게 해? 3, 4, 길이가 5가 되겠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런 거잖아. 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고요. 여기 좌표가 0, 0이니까 너와 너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것은 x2-x1 제곱 플러스 y2-y1 제곱에다가 루트를 씌우면 되잖아. 오케이. 그래서 얼마 나와? 5가 나옵니다. 이렇게. 그러면 자, 사인 값은 얼마야? 사인은 거리 분의 무슨 좌표? y좌표, y좌표가 마이너스 4. 그지? 그 다음 코사인은 거리분의 무슨 좌표? x좌표. 마이너스 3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고요. 탄젠트는 기울기인데 기울기를 어떻게 구한다고? x좌표분의 y좌표. x좌표분의 y좌표 이렇게 계산해주면 된다고. 되겠죠? 그러니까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정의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렇게 구해내면 됩니다. 한 번 더 연습해 볼게요. 한 번 더 연습해 볼 건데 이번에 이렇게 해볼까? 자, 여기를 이렇게 5, 마이너스 오케이, 이렇게 할게. 5, 마이너스 12. 그러면 5, 마이너스 12라는 점은 어디야? 여기 이렇게 잡자. 여기 x좌표가 5고, 자, 그 다음 y좌표가 마이너스 12라고 할까? 그러면 거리를 구해야 되잖아, 그치? 5, 12, 13. 이 길이가 얼마야? 13 되겠네, 그치? 그러면 자, 사인 값은 얼마? 거리분의 거리가 13이니까 사인은 무슨 좌표라고요? y좌표. 그래서 마이너스 12 이렇게 갖다 써주면 될 거고요. 코사인은 거리분의 무슨 좌표라고요? X좌표, x좌표 5 갖다 써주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탄젠트는 뭐라고요? x좌표분의 y좌표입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다고. 되겠어? 요게 사인, 코사인, 탄젠트 값을 구하는 방법입니다. 되겠죠?
그럼 연습 좀 해볼게. 문제 좀 풀러 가봅시다. 문제 좀 풀러 가봅시다. 삼각함수 정의 정확히 기억합니다. 사인은 무슨 좌표? Y좌표, 코사인은 X좌표, 탄젠트는 기울기 정확히 머릿속에 집어넣을게요. 자, 그러면 이 정의를 가지고 문제를 좀 풀어볼게요. 문제 풀러 가봅시다. <clears throat> 일단은 자, 뭐지? 개념을 익히기 187번부터 한번 진행을 해볼까요? 거기 보면 자, 원이 하나 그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좌표 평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동경 P가 여기 있대요. 근데 여기가 얼마냐면 마이너스 2루트 2고요. 여기 얼마냐면 2루트 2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 그럼 반지름의 길이를 구해볼까요? 자, 0,0. 아이 뭐, 그지? 자, 이 길이가 2루트 2, 길이도 2루트 2, 1대 1대 루트 2니까 이 길이가 4입니다. 됐죠? 혹은 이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루트 2, 2루트 2. 여기가 빵빵. 그럼 너 빼기 너의 제곱 플러스 너 빼기 너의 제곱에다 루트 씌우니까 역시 얼마? 4가 나오겠죠. 자, 이 상태에서 오케이. 자, 요렇게 회전한 요 양이 세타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사인 세타는 뭡니까? 사인 세타는 뭐가 되냐면 거리 얼마? 4분의 y좌표죠. 그래서 2루트 2 이렇게 갖다 써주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는 어떻게 구하냐면 거리 4분의 그치? 무슨 좌표? x좌표 갖다 쓸게요. 마이너스 2루트 2 이렇게. 자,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는요. X좌표분의 y좌표, 기울기라 그랬지? 자, x좌표분의 y좌표 갖다 써주면 되겠다. x좌표 마이너스 2루트 2분의 y좌표 2루트 2. 그래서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 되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런 것도 해볼게요. 188번. 188번에 2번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2번은 어떻게 돼 있냐면 동경 P가 15, 마이너스 8을 이렇게 지나가나 봐. 그러면 15, 마이너스 8이면 x좌표가 15고요. 아, 이렇게 할까? x좌표가 15, 그 다음에 y좌표가 마이너스 8 이렇게. 그러면 8, 15, 17 이렇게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시면 그럼 여기서 사인 세타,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 값을 우리가 계산할 수 있는데 자, 일단 거리가 얼마예요? 17이네요. 그죠? 17분의 무슨 좌표? y좌표 마이너스 8 이렇게. 자, 코사인 세타는 17, 거리 17분의 무슨 좌표? x좌표 15. 탄젠트 세타는 기울기 x좌표분의 y좌표 15분의 마이너스 8입니다. 이런 식으로 정리해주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몇 개 더 해볼게요.
몇 개 더 할 건데 189번 가지고 해볼게요. 189번에는 뭐가 주어져 있냐면 각이 3분의 2파이래. 각이 이렇게 주어진 상황에서 자, 뭘 구하래? 사인 세타, 그 다음에 오케이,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가 얼마인지 구해주세요 라고 문제가 나왔거든. 자, 일단은 우리가 나중에는 이렇게 풀 거 아니지만 지금은 이렇게 풀도록 할 겁니다. 보세요. 지금은 어떻게 푸냐면 자, 삼각함수 정의를 좀 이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갈게요. 그럼 얘를 편의상 반지름 1짜리 원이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3분의 2파이면 몇 도야? 120도 돌아간 거지? 그러니까 오케이. 여기 3등분을 하시면 여기가 3분의 파이, 여기가 3분의 파이, 그럼 여기도 얼마? 3분의 파이. 그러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돌아가면 여기가 3분의 2파이가 되는 거야. 그럼 여기는 얼마? 3분의 파이가 되겠지? 오케이? 그러면 요 녀석에 뭐를 구해야 돼? 저기 사인, 코사인, 탄젠트 값을 구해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하느냐? 네, 수선의 발을 이렇게 떨어뜨립니다. 수선의 발을 떨어뜨립니다. 지금 이 길이가 얼마야? 1입니다. 그치? 됐죠? 그리고 나면 여기 3분의 파이 60도잖아. 60도니까 2대 1대 루트 3일 거 아니야. 그럼 요 길이가 2분의 1이고 요 길이가 얼마야? 2분의 루트 3일 거지. 2대 1대 루트 3이니까. 됐어? 그럼 여기서 이제 뭘 구하자? 요 점의 좌표는 뭐가 된다? 자, 이 길이가 2분의 1인데 마이너스죠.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 콤마 이렇게 될 거잖아. y좌표는 2분의 루트 3이네. 그지? 양수니까 2분의 루트 3 갖다 써주면 되겠네. 그지? 자, 그러면 사인 세타는 뭐라고요? 거리분의 거리가 1이니까 거리 1분의 무슨 좌표? y좌표. 그래서 2분의 루트 3 이렇게 갖다 쓰면 되고, 너는 거리 1분의 무슨 좌표? x좌표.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 갖다 써주면 되고, 자, 탄젠트 세타는 기울기잖아. 그치? x좌표분의 y좌표잖아. 너분의 너니까 얼마 나오세요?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정리가 되겠다. 물론 세타 값이 얼마인 상태야? 3분의 2파이인 상태다. 되겠죠? 하나 더 볼까요? 마이너스 6분의 5파이가 나왔네요. 두 번째 문제는 뭐냐면 마이너스 6분의 5파이. 그럼 얘를 여기 세타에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느냐? 사인 마이너스 6분의 5파이가 얼마냐고 물었는데 사인 마이너스 6분의 5파이는 어떻게 계산하냐면 봐봐. 마이너스니까 어느 쪽으로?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야지 마이너스죠. 그럼 여기까지 가면 파이 3분의 3파이잖아. 아, 6분의 6파이. 그런데 마이너스 6분의 5파이니까 6분의 5파이만큼만 간 거야. 그죠? 그래서 이쪽으로 간 게 이게 6분의 5파이만큼 간 거지. 이게 마이너스 6분의 5파이. 그럼 여기는 얼마겠어? 파이에서 마이너스 6분의 5파이를 빼. 그지? 아니, 파이에서 6분의 5파이를 빼주니까 여기가 얼마야? 그지? 6분의 파이가 되겠지. 그러니까 30도인 거야. 그지? 맞지?
그럼 어떻게 해? 여기서 수선의 발을 떨어뜨리자고. 이렇게 수선의 발을 떨어뜨리면 여기가 6분의 파이, 즉 30도란 말이야. 그럼 여기가 60도죠? 그럼 길이비가 2대 1대 루트 3 될 거 아니야. 그럼 지금 현재 자, 이 길이가 1이잖아. 2대 1이니까 요 길이는 얼마야? 2분의 1일 거죠. 그 다음에 이 길이는 얼마야? 2분의 루트 3일 거잖아. 그치? 됐지? 그러면 요 점의 좌표를 우리는 어떻게 얻냐면 x좌표가 요 길이가 2분의 루트 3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컴마. 그 다음 y좌표가 요 길이가 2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입니다. 이렇게 써주면 될 거잖아. 그치? 되겠지? 그러면 사인 각을 그대로 갖다 쓸게요. 6분의 5파이라는 것은 거리분의 거리는 1입니다. 거리분의 y좌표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2분의 1입니다. 이렇게 갖다 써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 마이너스 6분의 5파이는 어떻게 되냐면 코사인은 거리분의 거리 1분의 무슨 좌표? x좌표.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입니다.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탄젠트 마이너스 6분의 5파이는요. x좌표분의 y좌표잖아. x좌표분의 y좌표 하니까 얼마야? 루트 3분의 1이 되겠네요. 그죠? 루트 3분의 1이면 3분의 루트 3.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다. 말뜻 이해 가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필수 예제 문제들로 가서 우리가 문제를 좀 풀어볼게요. 일단은 필수 예제 8번부터 가보겠습니다. 필수 예제 8번. 자, 필수 예제 8번을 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 동경 P가 어디야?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2를 지난대. 동경 P가 요점을 지나는 동경 OP에 대해서 얘가 나타내는 각을 세타라고 할 때, 세타라고 할 때 1번에서 뭘 구하래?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를 구해주세요. 이렇게 돼 있다. 그럼 뭐, 자, 일단은 뭐 상황을 잠깐 표시해 볼까요? 그럼 이렇게 한번 표시해 볼게요. 자, 원이 있고요. X좌표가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Y좌표가 얼마야? 마이너스 12. 요 점이 바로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2가 되는 점이네요. 그럼 거리를 구할 수 있겠네요. 그죠? 이 길이가 5, 이 길이가 12, 5, 12, 13이네요. 그죠? 됐어? 그러면 코사인은 뭐야? 13분의 거리분의 무슨 좌표? X좌표 마이너스 5, 마이너스. 사인은 뭐야? 거리 13분의 무슨 좌표? Y좌표 마이너스 12입니다. 이렇게 정리가 될 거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고요. 정리해 주니까 13분의 얼마야? 7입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자, 2번 문제 한번 볼게요.
2번은 자, 13에다가 사인 세타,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 여거분의 얼마야? 24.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네요. 가보죠. 역시 자, 13에다가 곱하기 사인 세타는 뭐라고? 거리분의 무슨 좌표? Y좌표. 그래서 자, 13분의 마이너스 12 이렇게. 자, 탄젠트 세타는 뭐라고요? X좌표분의 Y좌표잖아. 그래, X좌표분의 Y좌표잖아. 그치? 정리해주면 자, 마이너스 5분의 마이너스 12 이렇게 정리가 되고 여기에 23입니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럼 여기 뿌뿌 이렇게 될 거고요. 그럼 13, 13 날리고 여기 12는 여기 뭐 남아? 2가 남으시고, 그치? 요거 1 되고 요거 6 남기면 되겠네. 그치? 그럼 번분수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6분의 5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괜찮아요? 네. 그 다음에 필수예제 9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필수예제 9번. 필수예제 9번을 가보시면 자, 세타가 어떻게 되냐면 4분의 3파이야. 그 상태에서 자, 루트 2에다가 사인 세타 더하기 2배의 코사인 세타 더하기 이제 뭐야? 탄젠트 세타. 요렇게 문제가 나왔네요. 자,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볼 건데요. 세타가 4분의 3파이입니다. 그럼 이 상황을 한번 그림으로 그려보면 이런 거야. 이렇게. 이렇게. 됐지? 그러면 4분의 3파이잖아. 4분의 3파이면 4분의 파이가 3번 돌아간 거야. 4분의 파이는 2분의 파이의 절반. 그러니까 4분의 파이, 4분의 파이 하나, 둘, 세 번 가니까 이렇게 갔겠죠. 여기가. 여기부터 여기까지 가시면 이게 4분의 3파이야. 그죠? 그럼 여기가 파이니까 파이에서 4분의 3파이를 빼주면 여기가 얼마야? 4분의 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요각이 4분의 파이야. 그럼 이제 뭐 하라고요? 자, 여기서 수선의 발을 띡 떨어뜨리면 된다고. 그치? 여기가 4분의 파이니까 여기도 당연히 4분의 파이겠고요. 그럼 1대 1대 루트 2라는 길이비를 가질 거고요. 빗변의 길이를 1로 만들기 위해서 루트 2로 나눴다라고 생각을 할게요. 이렇게. 자, 그러면 요 점의 좌표는 뭐가 된다고요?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이죠. 그지? y좌표는 루트 2분의 1입니다. 이렇게. 되었다. 자, 그럼 출발해 볼게요. 자, 루트 2에다가 사인 세타를 구해 볼게요. 사인 세타는 거리분의 무슨 좌표일까요? y좌표입니다. 거리가 1이니까 그냥 y좌표 갖다 쓰면 돼. 루트 2분의 1 더하기 2에다가 코사인 세타는 뭐야? 거리분의 무슨 좌표? x좌표. 근데 거리가 1이니까 코사인은 그냥 x좌표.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 요렇게. 됐죠? 더하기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 탄젠트 세타는 뭐라고? 기울기. 자, x좌표분의 y좌표. 계산하면 얼마 나오냐 이거? 마이너스 1 나오죠. 그래서 마이너스 1입니다. 이렇게 정리가 됐고요. 그럼 너랑 너랑 까져서 1이고 너랑 너랑 해주면 마이너스 루트 2고, 그죠? 둘이 계산하면 마이너스 루트 2죠? 너는 마이너스 1이고 너랑 너랑 없어져서 마이너스 루트 2입니다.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삼각함수의 정의를 가지고 한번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이제 뒤에서 공부하고 나면 이렇게 안 풀 거야, 이런 것들은. 알겠지? 지금 정의 가지고 푸는 거 한번 연습을 해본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 삼각함수 정의를 했으니까 이번에는 자, 책 보면 뭐 나와 있어? 삼각함수 부호에 대해서 얘기가 나와 있죠? 삼각함수의 부호. 삼각함수의 부호. 자, 부호를 좀 살펴보면 이런 거야. 봐봐. 자, 이것도 역시 정의 갖고 다 얘기가 되는 건데 사인 세타가 어떻게 정의된다고? 그래, 거리분의 y좌표 이렇게 정의가 되죠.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는 어떻게 정의되냐? 거리분의 x좌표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는 기울기고요. 걔는 x좌표분의 y좌표 이렇게 정리가 되잖아요. 그렇죠? 정의가 이렇게 되죠. 그럼 이 녀석들의 부호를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할 거야. 봐봐. 사분면에 따라서 부호가 어떻게 되는지를 좀 살펴볼 건데, 자, 여기가 제 1사분면이고요. 여기가 제 2사분면이고요. 여기가 제 3사분면이고요. 여기가 제 4사분면 되겠다. 되겠지? 그럼 봐봐. 이 사분면, 그러니까 동경이 1사분면 위에 있어요. 그랬을 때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부호에 대해 생각해 볼 거야. 저기 뭐야, 동경이 2사분면을 지나가고 있을 때, 2사분면 위에 있을 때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부호, 3사분면, 4사분면 마찬가지 생각을 해볼 건데, 야, 사인의 정의가 뭐라고? y좌표라고. 야, 너는 무조건 양수 맞지? 그러니까 사인의 부호는 누가 결정하는 거야? y좌표. 그럼 y좌표가 양수인 곳이 여기잖아. 그지? 그러면 사인은 여기서 양수. 그쵸? 사인은 여기서 양수. 이렇게 되겠네. 인정? 자, 우리 그럼 사인은 여기랑 여기는 뭐야? 음수일 거야. y좌표가 음수니까. 그럼 부호가 양수인 것들만 한번 갖다 쓸게요. 자, 코사인은 결국 x좌표가 코사인의 부호를 결정하겠네. r은 어차피 양수니까, 거리니까, 그지? 그럼 코사인은 여기랑 여기서 양수 되겠네, 그지? 그래서 코사인은 여기서 양수고요. 여기서도 코사인이 양의 값을 갖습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 탄젠트는 기울기라고. 야, 이러면 기울기가 양수. 그럼 여기랑 여기선 탄젠트가 양수. 이러면 기울기가 뭐야? 음수. 그럼 여기랑 여기서 탄젠트는 음수겠네요. 다시 탄젠트는 x좌표분의 y좌표란 말이야. 그러니까 x좌표, y좌표 부호가 똑같으면 양수.
둘이 부호가 반대면 탄젠트는 음수가 되겠지. 여기랑 여기가 바로 x좌표, y좌표 부호가 똑같은 거야. 여기서는 뿔뿔, 여기서는 마마. 여기는 부호가 반대죠? 여기도 부호가 반대입니다. x좌표 마이너스, y좌표 플러스, x좌표 플러스, y좌표 마이너스니까. 그지? 그래서 탄젠트는 여기서 플러스입니다. 또 탄젠트는 여기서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빠르게 판단할 수 있으면 됩니다. 알겠죠? 아니 뭐야, 사인은 y좌표라고. 그러니까 사인은 여기서 플러스일 수밖에 없고요. 코사인은 x좌표니까 여기서 플러스, 탄젠트는 기울기니까 여기서 플러스, 나머지는 마이너스. 그지? 자, 교재에 보면 뭐 써있죠. 이거 외우라고 나와 있는데 뭐 어떻게든 외우시면 돼요. 잘 외우세요. 거기 써있는 거 얘기하면 뭐야? 여기 얼, 싸, 안, 꼬 뭐 이렇게 써있죠? 얼, 몽땅 다, all. 여긴 사인만, 여기는 안, 탄젠트만, 여기는 코사인만. 뭐 또 이렇게 써있어요. all, 스, 타, 킹 뭐 이렇게 써있는 책도 있어요. all, 몽땅 다, 스, 사인만, 타, 탄젠트만, 킹, 코사인만. 여튼 어떻게든 외우시면 돼요. 알겠지? 네, 반드시 빠르게 판단할 수 있도록 외워놓을 것. 자, 그러면 필수 예제를 좀 풀어봅시다. 필수 예제를 좀 풀어봅시다. 자, 필수 예제 10번. 자, 사인 세타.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 너네 둘이 부호가 같아요. 이렇게 써 있어. 그치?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 너네 둘이 부호가 반대야. 이렇게 써 있어. 이거를 만족하는 각 세타는 제 몇 사분면의 각인지 구하세요. 이렇게 써 있잖아. 야, 그러면 4분면 그려놓고 이렇게 판단하면 되지 뭐. 야, X좌표랑 Y좌표랑 부호가 어때? 똑같아. 이렇게 써 있는 거잖아. 둘이 곱했을 때 양수 나왔으니까. 그러면 제 3, 4분면하고 제 1, 4분면 되시겠다. 그지? 그 다음에 코사인하고 탄젠트하고 부호가 반대야. 그지? 코사인하고 탄젠트가 부호가 반대야. 그럼 이런 거잖아. 여기서는 사인만 양수지. 여기는 탄젠트만 양수고 여기는 코사인만 양수잖아. 그치? 그러니까 코사인하고 탄젠트의 부호가 반대가 되는 건 여기랑 어디야? 여기야. 그치? 끄덕끄덕? 그죠? 여기는 탄젠트만 양수, 나머지 음수니까 코사인하고 부호 반대고요. 여기는 코사인만 양수, 나머지 음수니까 탄젠트랑 부호가 반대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랑 여기. 됐지? 여기랑 여기는 코사인하고 탄젠트 부호가 같겠지. 그치? 야, 그러면 요거를 만족하는 애가 1, 4분면하고 3, 4분면이고 요거를 만족하는 애가 3, 4분면하고 4, 4분면이니까 겹치는 데가 여기네. 그치? 따라서 세타는 제 몇 사분면? 3, 4분면의 각입니다. 앞에 반드시 제자 붙여줄 것. 자, 그 다음에 11번, 필수예제 11번으로 가볼게요. 필수예제 11번.
세타의 범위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2분의 파이부터 어디까지? 파이까지이네. 그래놓고 자, 사인 세타의 절대값 더하기 루트에다가 코사인 세타 제곱 이렇게, 그 다음에 더하기, 그 다음에 뭐야? 오케이. 탄젠트 세타 제곱입니다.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고요. 이거를 간단히 해주세요 라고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일단 우리가 뭐 알아? 절대값 a가 답이 a가 될 수도 있고요. 답이 마이너스 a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건 언제 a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너는 a가 0보다 작을 때, 우리 이렇게 기억하고 있죠. 그 다음에 루트 안에 거 제곱은 답이 뭐다? 절대값 a다라는 거 우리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 출발해 볼게요. 자, 일단 사인은 냅둘게요. 일단 루트부터 제거할 거니까. 자, 루트 안에 거 제곱이니까 당연히 절대값 붙여서 나와 주셔야겠습니다. 됐죠? 더하기 루트 안에 거 제곱이니까 당연히 절대값 붙여서 이렇게 나와 주세요. 가 된 거. 되겠죠? 이 값이 간단히 하시오 그랬다. 자, 그럼 갑시다. 지금 몇 사분면이야? 제 2사분면의 각이죠. 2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니까. 그죠? 뭐라고? 이런 거잖아. 여기가 0, 여기가 2분의 파이, 여기가 파이, 여기가 2분의 3파이, 여기가 2파이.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 되겠죠? 그래서 2분의 파이부터 파이 사이니까 요 사이면 제2사분면입니다. 제2사분면에서 누가 플러스? 사인만 플러스. 그러니까 너만 플러스. 그러면 너는 그대로 나와야겠고요. 너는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시고, 자, 그 다음 너는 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십시오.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괜찮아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일단 삼각함수가 뭔지 삼각함수의 의미, 정의들을 살펴봤습니다. 자, 익숙하게 연습 많이 하세요.